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보험계약법을 알면 보험금을 다 받을 수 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텐데요. 예, 보험시장이 예, 잘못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오 분만 저에게 시간을 주신다 그러면 예, 보험 가지고 손해보지 않는 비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험계약법이라는 거는 상법 제사 편에서 준용을 한다라고 약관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험 뭐 다 가지고 계실 텐데 보험금 청구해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청구하는 보험금이 제대로 나온 걸까? 예, 의심을 해본 적이 있으실까요? 왜냐하면 보험회사는 약관 규정의 근거로 보험을, 보험금을 드리지 않거나 삭감해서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름대로 저도 십육 년 동안 예, 보험하고 예, 약관, 손해사정 등등 예, 계속 연구를 해오고 있는 입장에서 어드바이스를 드린다면 세부적인 상황에 대해서 예, 금액, 보험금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검토를 해보셔야 될 부분하고요. 약관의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예, 상단에 약관 관련된 내용은 예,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보험 설계사가 예, 담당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역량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은 예, 현저하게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제 모든 고객들한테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병원을 가시기 전에, 예, 응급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 병원을 가시기 전에 그 전 단계부터 저한테 연락을 주고 가시는 걸로 건강검진 다 포함입니다. 그래야 약관을 검토를 하거나 작업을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오늘 이런 부분에서 좀 잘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게 보험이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우리 보험회사가 있죠. 여기서 이제 약관을 만듭니다. 약관. 예, 약관을 만들고 소비자는 여기에 보통 그냥 우리가 그 사인을 하시죠. 자, 상법을 보시게 되면, 예, 상법에서 보험회사는 이 보험료, 예, 돈을 피를 받겠죠. 매달 이렇게 받는 부분에 대해서 청구권이 있습니다. 보험료 청구권이 보험회사에 있고, 반대로 소비자에게는 보험금, 예, 아팠을 때 내가 받는 돈, 이 보험금을 청구권을 할 수 있는 거는 소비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에서 이거를 다 안 준다고 하더라도 보험, 소비자가 이거를 보험금 청구권을 예, 증명해내지 못하면 돈을 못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 가시죠? 예, 그래서, 어, 이런 정보의 비대칭 때문에 예, 보험 약관에 보게 되면 작성자 불이익 해석의 원칙이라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약관의 내용이 의미가 불명확하다거나 다의적으로 해석이 되거나, 이거 국어 잘하시면 예, 이거 해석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설계사가 담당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에서 컨트롤 해드리고 손해사정사들하고 같이 유기적으로 연계를 해서 보험회사를 상대로 해서 이거를 증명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보험, 저도 보험계약을 체결했을 때 수당이 발생이 됩니다. 예, 그런 수당의 의미는 이런 거를 서비스로 당연히 해드려야 된다는 저는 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나머지는 뭐 참고로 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동종 제한 해석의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상단의 내용하고 약간 비슷하지만 면책 약관. 면책이라는 거는 뭐냐면 돈을 보험사에서 주지 않는다라는 약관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 봤을 때는 이제 이게 고객에게 불합리하게 확대 해석을 하지 마라. 그 다음에 불이익이 없도록 제한적으로 해석하라는 원칙이고요. 요거는 이제 약관 규제법에는 없는 내용인데 대법원의 판례를 보면 면책 약관을 기본 원칙으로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많은 경우가 우리가 이제 교통사고라든가 내 보험이 아니더라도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부분이 하게 되면 우리가 병원에 있으면 예, 첫날 안 오죠. 좀 쑤실 때, 좀 쑤시기 시작하면 예, 삼, 사일 정도 후에 예, 상대편 보험회사 직원이 오거나, 근데 대부분은 보험회사 직원이 아니고 어, 보험회사에서 위탁한 예, 손해사정사, 독립손해사정사 그 회사에서 오겠죠. 예, 결국은 예, 좀 쑤실 때 여러분들은 적당히 합의를 보고 나오거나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 돈도 의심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험금이 만약에 면책상 부지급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해사정 보고서라는 거를 보험사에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예, 보고서. 예, 손해사정이 끝나게 되면 이 보고서가 있는데 이 부분하고 보험금을 미지급을 했다 그러면 미지급을 어떤 보험의 약관의 근거에 의해서 안 줬는지 그거를 요청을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 계약할 때 우리가 보통 어, 뭐 보험료에만 집중해서 초반에만 보험 계약할 때만 신경을 쓰시는데 소비자분들도 이제 패턴이 달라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홈쇼핑 뭐 이런 여러 가지 보면 요즘에 저도 봉, 방송 다 봅니다. 뭐 비교 견적, 비교 견적 하는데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회사가 짱구가 아닙니다. 예, 어떤 사고 요율이라던가 이런 확률 부분들을 다 계산해서 보험료를 계산을 하기 때문에 특별히 보험료가 싼 회사는 저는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물론 보험 설계사들 입장에선 특약 몇 개를 비교를 해서 그게 싸니 뭐 비싸니 적으니 할 수 있는데 전체적인 보험료가 무조건 저는 쌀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소비자분들이 좀 깨어있는 그런 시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소개 감사드립니다.